구리시의회 김용현 의원은 최근 국토교통부에서 지난 15일 발표한 구리 토평 2지구에 대한 개발 계획에 대해 신성장 혁신산업 부지에 바이오산업을 유치하기 위해 준비한 조례를 발의하고 적극 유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구리시의회 제331회 제2차 정례회 제4차 본회의에서 김 의원은 지난 11월 15일 국토부에서 발표한 토평 2지구 개발을 포함해 사노동에 추진 중인 테크노밸리, 이커머스 사업 등에 구리시 바이오산업을 체계적으로 육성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을 정함으로써 바이오산업의 발전 기반을 조성하고자 조례를 제정한다며 조례의 목적을 설명하며 구리시 바이오산업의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본 조례의 주요 내용은 바이오산업 육성지역을 테크노밸리 및 첨단 물류단지, 스마트 그린시티 등에 형성되는 일대로 규정해 구리시 스마트 그린시티 부지인 토평동 일대를 포함한 실태조사를 통해 바이오 기반 시설을 조성하고 구리시에서 지원할 수 있는 근거 마련에 관한 내용입니다. NWS방송 전지혜입니다.